안녕! 오늘은 요즘 핫한 아이유베개 솔직하게 파헤쳐 볼 거야. 장점, 단점 다 털어서 여러분께 알려줄게. 아이유베개 실제로 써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싹 다 모아서 정리해봤어. 일단 좋은 점부터 얘기해볼까? 제일 중요한 건 꿀잠을 잘 수 있다는 거. 목이랑 척추를 잘 받쳐줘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대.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몸이 훨씬 가볍고 개운하다는 후기가 많았어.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람들도 있었지. 또 통기성이 진짜 좋대. 땀 많은 분들은 특히 좋아할 것 같아. 쾌적하게 잠들 수 있겠지. 아쉬운 점도 분명 있어. 가격이 좀 비싸다는 평이 많더라고. 가성비는 솔직히 좀 고민해 봐야 할 부분이지. 또 개인차가 좀 있다는 점, 모든 사람에게 다 맞는 베개는 아니니까 내게 맞는 베개인지 잘 생각해 봐야 해. 세탁하고 관리하는 게 조금 번거롭다는 의견도 있었어. 아무래도 자주 빨아야 하니까 귀찮을 수도 있겠지. 결국 내게 맞는 베개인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게 중요해. 장단점을 잘 비교해보고 신중하게 결정하자. 자, 아이유베개 후기는 여기까지야. 꿀잠 자고 싶다면 한 번쯤 고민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모두 굿밤.